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계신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시겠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이곳으로 이끄셨을까요? 아마도 여러분의 삶이 너무 시끄럽고, 너무 바쁘고, 너무 빨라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지 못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요한 동굴과 같은 시간 속으로 이끄십니다. 우리의 관점을 바꾸고 오직 그분께만 집중하게 하시려고 말이죠. 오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기적과 같은 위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는 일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창세기 마흔두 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마음을 열고 영을 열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말씀을 함께 경험해 보길 원합니다. 창세기 마흔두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로써 너희가 정직한 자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정직한 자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려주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으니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 모든 일이 다 나를 해롭게 하는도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당신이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의 삶의 돌파구가 열리는 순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한계점, 당신이 무너지는 그 지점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새로운 시작점, 즉 돌파구입니다. 이 메시지는 어쩌면 지금 과도한 스트레스와 삶의 무게에 짓눌려 이제 밧줄의 맨 끝을 잡고 있다고 느끼는 분들, 한 가지만 더 잘못되면 나는 모든 걸 포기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의 마음과 영혼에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하시고 저에게 기름을 부으사 말씀을 처음 접하는 이들도 쉽게 이해하고 이미 말씀에 깊이 뿌리내린 이들에게는 더 큰 힘과 통찰력을 얻도록 말씀을 풀어낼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모든 자녀들을 젊은이와 노인, 새로 믿는 자와 오랜 신앙인 모두를 먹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야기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인 야곱은 이제 나이가 많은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일생 동안 수많은 싸움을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쌍둥이 형에서와 싸웠고 태어나서는 장자권을 얻기 위해 싸웠습니다. 심지어 얍복강 나루터에서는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처절하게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는 평생을 싸워온 전사였습니다. 수많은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회복력이 좋은 사람이라도 평생에 걸친 싸움은 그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누적된 스트레스는 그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의지하는 사람, 무슨 일이 생기면 늘 해결해주는 강한 사람. 하지만 그 강한 사람도 결국 지치고 약해지며 무너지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야곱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노년이 되어 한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던 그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땅에 끔찍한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젖은 마르고 꿀은 굳었으며 들판에는 곡식이 없고 포도나무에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소들은 뼈만 앙상하게 남았고 양들은 병들었습니다. 하나의 문제가 다른 문제로 이어지는 도미노 효과처럼 가뭄은 식량 부족을, 식량 부족은 가축의 죽음을, 그리고 이는 사람들의 생존을 위협했습니다.
야곱은 남은 아들들에게 말합니다. 이곳을 떠나야 한다. 식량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 그래서 야곱은 아들들을 당시 풍요로웠던 이집트로 보냅니다. 기근이 끝날 때까지 머물 방법을 협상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그곳에서 아들들은 수십 년 전 자신들이 시기하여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노예로 팔아넘겼던 동생 요셉을 마주하게 됩니다. 물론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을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인생은 참으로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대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한 차원에서 만난 사람이 다음 차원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형들이 마지막으로 본 요셉의 모습은 구덩이 밑바닥에서 상처 입고 두려움에 떨던 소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이집트의 궁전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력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형제 중 하나인 시므온을 인질로 잡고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와야만 양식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형들은 텅 빈 자루를 들고 아버지 야곱에게 돌아와 이 끔찍한 소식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요셉이 몰래 넣어둔 돈뭉치가 자루에서 발견되자 그들은 도둑으로 몰릴까 봐 더욱 두려움에 떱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늙은 아버지에게 다가가 아버지, 시므온이 이집트에 남겨졌습니다. 그리고 막내 베냐민을 데려가야만 합니다. 라고 말해야 하는 그 심정을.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이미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맹수에게 찢겨 죽었다는 아들들의 거짓말을 수십 년간 사실로 알고 슬픔 속에 살아왔습니다. 또한 평생 사랑했던 아내 라헬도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길 위에서 잃었습니다. 그는 인생에서 너무나 많은 상실을 겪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제 시므온마저 잃고 마지막 남은 라헬의 아들, 그의 노년의 위안인 베냐민마저 내놓으라는 요구는 그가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이겨냈던 야곱이 마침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절규합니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이제 베냐민마저 빼앗아 가려느냐. 이 모든 일이 다 나를 대적하는구나. 바로 이 지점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지점. 모든 상황이 나를 공격하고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그 절망의 순간. 이것이 바로 야곱의 한계점, 즉 무너지는 지점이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지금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야곱처럼 느끼고 있을지 모릅니다. 직장에서의 문제, 관계의 어려움, 재정적인 압박, 건강의 악화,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나를 덮쳐오는 것 같은 느낌. 영혼이 지쳐 잠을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고 휴가를 떠나도 마음이 회복되지 않는 그런 상태 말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서 있지만 속으로는 이미 허리가 꺾인 채 주저앉아 있는 상태. 야곱은 모든 것이 자신을 대적한다고 인식했습니다. 그의 관점에서는 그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이 진실이었을까요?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야곱이 자신을 대적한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일들은 사실 그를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요셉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는 살아있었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온 가족을 구원할 위치에 있었습니다. 만약 기근이 없었다면 야곱은 평생 요셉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몰랐을 것입니다. 둘째, 시므온은 곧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흩어졌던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위대한 재회의 서막이었습니다. 야곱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그의 삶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본 것은 비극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던 것은 위대한 구원의 계획이었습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십팔 절 말씀은 아직 기록되기도 전이었지만 그 진리는 야곱의 삶에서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야곱이 자신을 대적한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일들이 합력하여 그의 유익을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을 대적한다고 생각하는 그 문제들 또한 결국에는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함께 일하게 될 것임을 믿으십시오. 제 안에 예언의 영이 임하는 것을 느낍니다. 지금은 상황이 나빠 보이지만 결국에는 좋게 끝날 것입니다. 누군가는 악한 의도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밤새 울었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은 허리가 굽어 있지만 곧 당신은 굳건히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당신이 무너져 내리는 그 지점이 바로 돌파구가 열리는 지점입니다. 마귀는 당신이 이 사실을 믿지 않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이성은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는 아무것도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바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을 때 원수가 당신에게서 훔쳐갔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되찾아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잠시 모든 것을 잊고 미친 듯이 하나님을 찬양해 보십시오. 당신이 한계점에 서 있다고 느껴질 때 오히려 돌파구의 문턱에 서 있는 것처럼 찬양하십시오. 마귀를 혼란스럽게 만드십시오. 저 사람은 곧 신경쇠약에 걸릴 줄 알았는데 어째서 거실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그 이유는 내가 무너지는 이 지점이 바로 나의 돌파구이며 하나님의 기적이 곧 시작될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야곱이 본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달랐습니다. 야곱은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는 그것이 위대한 시작이었습니다. 결국 야곱은 아들들을 따라 이집트로 향했습니다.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남은 생애를 책임지셨습니다. 그는 평생 빵을 위해 걱정하지 않았고 물을 위해 목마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셨습니다. 무너져 내리던 늙은 아버지 야곱의 시대가 저물자 아들 요셉의 시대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은 한 세대를 내리시고 다른 세대를 세우십니다. 그리하여 늙은 아버지가 쓰러졌을 때 아들이 그를 부양하며 평생을 돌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전환이 일어날 것입니다. 무너지는 지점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돌파구의 순간입니다. 잃어버린 것을 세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얻었던 승리를 기억할 용기를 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인식하시겠습니까? 무너지는 지점인가요? 아니면 돌파구인가요? 이제 당신의 그 무너지는 지점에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십시오. 돌파구라고 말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 계십니까? 혹은 한계점에 부딪혀 하나님을 떠났던 분이 계십니까? 탕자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늘 같은 자리에서 당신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올 때입니다. 세상의 모든 징조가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막연한 우주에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그분의 이름을 불러야 할 때입니다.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금 그 이름을 부르십시오. 당신이 어떤 죄를 지었든 얼마나 멀리 길을 벗어났든 상관없습니다. 그분을 부르면 그분은 당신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실 것입니다. 저를 따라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제가 잘못 살아왔음을 인정합니다. 저의 죄를 고백하오니 부디 자비를 베푸시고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는 새로운 시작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저를 구원하기 위해 피 흘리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제 삶으로, 아니, 제 마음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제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씻기시고 제 삶의 기적을 행하여 주옵소서. 저는 예수님을 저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가장 깊은 어둠은 동이 트기 직전입니다. 당신이 무너져 내리는 그 지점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위대한 돌파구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